여러분, 요즘 해변이나 숲길에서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걷는 사람들 자주 보시죠? 자연치유, 발건강, 면역력 강화 같은 말과 함께 맨발 걷기 열풍이 번지고 있는데요. 그런데 이 맨발 걷기 진짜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? 아니면 그냥 또 하나의 유행일 뿐일까요? 오늘은 의학 논문과 통계 데이터를 바탕으로 맨발 걷기의 효과와 주의사항, 그리고 당신에게 맞는 실천법까지 전문가 시선으로 찬찬히 풀어드립니다. 먼저 왜 사람들이 맨발 걷기에 열광하는 걸까요? 단순한 감각적인 힐링을 넘어서 과학적으로 입증된 이점도 존재합니다. 첫째, 지압 효과와 자율신경 자극. 발바닥은 우리 몸의 축소판이라 불릴 만큼 반사구역이 모여있죠. 맨발로 걷다 보면 이 부위가 자연스럽게 자극되면서 스트레스 완화, 자율신경계 안정 효과가 나타납니다. 둘째, 혈액순환과 체온 유지. 2018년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맨발로 걸은 사람의 발바닥 혈류량은 31.5% 증가, 신발을 신은 사람은 4.2% 증가에 그쳤습니다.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면역력도 덩달아 올라가겠죠? 셋째, 균형감각과 낙상 예방. 신발 없이 걷다 보면 작은 발 근육들까지 풀 가동됩니다. 노인 대상 연구에선 낙상 위험이 22%나 줄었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, 맨발 걷기가 모든 사람에게 좋은 건 아닙니다. 깨진 유리, 돌, 나무까지 생각보다 위험 요소가 많습니다. 특히 당뇨병 환자는 작은 상처도 심각한 감염으로 번질 수 있어요. 평발 또는 요족인 경우 발바닥 아치가 무너지면 무릎, 골반까지 부담이 커집니다. 이런 경우엔 맨발 걷기가 통증을 유발하는 독이 될 수도 있어요. 처음부터 오래 걷게 되면 족저근막염, 신경통, 점액낭염 발생 위험도 증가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맨발 걷기를 즐길 수 있을까요? 모래사장, 잔디밭처럼 자극이 부드러운 곳부터 깨진 유리 같은 위험 요소가 없는지 사전 점검도 꼭 하세요. 발 스트레칭, 걷기, 세척 및 건조, 상처 확인. 처음엔 5에서 10분, 점차 30분까지 늘려가세요. 꾸준히 해야 효과 있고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세요. 자연이 주는 치유력 분명 매력적입니다. 하지만 모든 자연 치유가 내 몸에 맞는 건 아니라는 점 잊지 마세요. 내 발 상태는 건강한가? 평발 또는 아치 이상은 없는가? 당뇨병 등 감염 위험 질환은 없는가? 유행보다 더 중요한 건 나의 몸에 대한 이해입니다. 맨발 걷기를 시작하기 전 족부 전문의의 조언 한 번쯤 받아보세요. 그 작은 예방이 여러분의 무릎과 척추 그리고 삶의 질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.